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충남 태안군 소원면 신덕리입니다. 태안의 유명 관광지 만리포, 천리포 해수욕장 방면으로 가는 길목에 다용도로 쓰임새 좋은 저렴한 가격의 숙박시설 모텔을 소개하겠습니다. 만리포 방면 국도를 지나다 보면요, 넓은 잔디밭과 함께 마치 유럽의 고성처럼 멋진 모습으로 들어서 있는 숙박시설 모텔을 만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아주 넓은 잔디밭 위에 튼실하게 건축되어 있는 사 층 건물의 숙박시설이고요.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국도변에 바로 위치하고 있는 이천 평에 가까운 대지 위에 잘 지어진 숙박시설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답, 임야로 되어 있는 총 아홉 개 필지이고요. 면적이 이천 평이 다 되는 천구백사십육 점 이 평의 토지입니다. 건물은 지하 없는 지상 사 층 건물로 이백육십오 점 육 평의 건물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준보전산지로 되어 있고요. 접도구역입니다. 지하 없는 지상 사 층에 엘리베이터가 갖추어진 건물이고요. 매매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룸이 총 열여섯 개 실이고요. 내외부 공사비 칠억이 투자된 올 리모델링 공사를 마쳤습니다. 현재 일 층은 스크린 골프와 오락실 그리고 실내 농구 게임장을 만들었고요. 이 층과 삼 층은 숙박시설로 되어 있고 사 층은 대형룸 두 개실로 된 가족실로 시설하였습니다. 이천 평이 다 되는 넓은 부지에 잔디 광장을 갖췄고요. 현재 융자가 농협에서 삼억 육천이백이 되어 있고요. 추가 융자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매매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넓은 잔디마당은 애견 호텔로도 사용했기 때문에 애견 놀이시설과 훈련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태안군청과 시내가 자동차 약 십 분 거리에 있고요. 만리포, 천리포 등 태안 해안 국립공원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까지 자동차 약 십 분 거리에 있고요. 모항항과 천리포 수목원 등 서해안 대표적인 휴양지입니다. 애견놀이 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잔디마당은 오토캠핑장과 캠핑카, 캐러밴 펜션의 최적지입니다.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편리한 교통망도 갖췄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충남 태안군 소원면 신덕리에 소재한 다용도 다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넓은 잔디마당을 갖춘 숙박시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